놀라지 마십시오. 당신 부인이 범인이라고.
이 모든 미스터리의 중심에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남편 정 씨의 약에 수면제를 섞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왜 그런 일을 한 걸까? 누군가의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모든 건 짜여진 각본에 따라 진행이 됐고 그때마다 보고도 이어졌다고 합니다.
확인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확실하게 그러면 생각해보라고 그래서 확인해보라고 그러고 저는 들어갔다고 그랬더니 자기가 들어갔다고 그래서 현장에서 얘기를 했더니 저는 들어갔을 수 없어요. 배우자는 안에 들어갔을 수 있어요.
아내의 뒤에서 살인을 계획하고 조종했다는 한 남자.
차 저희끼리 왔는데 진짜 정면을 제가 쳤으면 아마 죽었겠죠. 순간적으로 아, 이렇게 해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그냥 제가 다시 태워갖고 병원에 간 겁니다.
강 씨 역시 그 남자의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모든 건 그 남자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대체 그는 누굴까? 그런데 이 사건이 일어난 지 두 달 뒤 인근에서 또 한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형 승용차 한 대가 하천다리 입구에서 처참한 모습으로 발견됐습니다.
조수석에 사람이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네, 고개만 푹 숙이고 있더라고요. 앉아서. 어... 앞으로 넘어진 것도 아니고. 이렇게 했는데 숨소리도 잘 안 들려.
급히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숨진 청년은 서른두 살의 안현민 씨. 거래처에 수금을 나갔다 돌아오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수사는 다른 차와 추월 경쟁 중 교각을 들이받은 과실사고로 간단히 종결됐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했다니까요. 아니 왜 멀쩡하냐고 저 사람은. 아니 사고 같이 나는데 왜 저 사람 멀쩡해. 내 친구는 죽고. 이게 말이 돼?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그 자리에서도.
더욱이 그런 의문들의 분명한 답을 찾아줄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들은 무슨 이유에선지 너무 빨리 없어졌습니다.
그 차를 우리 공장 갖다 놨는데 그 다음날 바로 차도 다른 데로 가서 세차시키고.
십 분 전까지도 우리는 그날 나가는지 몰랐어요. 아무도. 예, 근데 갑자기 잡혔다. 예, 누가 이제 뛰어나와서 이제 그 화장장이 잡혔다. 음. 아니 무슨 어저께 죽었는데 오늘 화장을 하는 게 어딨냐고.
그런데 이 사고가 일어난 지 육 년 뒤인 지난 이천십이 년 한 남자가 전격 구속됐습니다. 현민 씨가 사망하기 두 달 전에 벌어진 바로 그 사건. 남편에게 수면제를 먹인 그녀와 그녀의 남편을 납치해 차로 들이받은 강 씨가 배후에 있던 죽음의 조종자를 지목한 겁니다. 박도식, 바로 죽은 현민 씨의 매형이었습니다. 사고를 위장해 교묘한 살인을 준비했던 남자. 그가 감추고 있는 비밀은 뭘까?
제가 돈이 필요했고
뭐 지 나름대로 남자하고 사이가 싫었고 둘이 계- 둘이 알아서 계산을 해야지 왜 저한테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당신이 알아서 했단 말이지.
네. 저한테 다가와서 차 내려놓고 걸어가는 거 그냥 밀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냥 네 알아서 해.
그가 운전한 차에서 목숨을 잃은 처남에 대해서는 더 할 얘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수사 결과 그대로 폭주 차량과 추월 경쟁을 하다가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같이 하자고.
같이 죽이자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예.
못 하겠다고 나는. 그 얘기 있고 나서 며칠 있다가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예.
옆에만 있으라고.
예.
다해요, 저는. 어떻게 뭐 죽였는지를 모르고.
박도식의 다음 표적으로 처남 현민 씨를 지목했었다는 겁니다. 사실 강철민과 박도식은 친동서 사이였습니다. 그러니까 강철민과 박도식 두 사람 모두 숨진 현민 씨에게는 매형이 되는 셈입니다. 강철민은 제안만 받았을 뿐 범행에 가담하지는 않았다며 발을 뺐지만 처남이 사망한 뒤 박도식으로부터 일억이 넘는 거액을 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사고인가 위장된 살인인가, 진실은 분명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우리는 서울대 법안전융합연구소의 도움을 받아 이 의문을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국과수 등 국내 교통사고 감정기관에서 주로 쓰는 사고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 당시 상황을 시뮬레이션으로 재현할 겁니다. 모의주행에 앞서 그의 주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운전하면서 왼쪽으로 배가 왼쪽에 있어가지고 왼쪽에 욕을 하다 욕을 이렇게 하면서 차를 차가 네, 앞, 앞으로 그 본네트 쪽으로 확 밀어가지고 핸들 꺾으면서 밟아준 거예요. 앞으로 꺾는 순간에 쑥 들어가서
이걸 피하려고 핸들을 꺾자마자 충돌한 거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다가 앞으로 끼어드는 차를 피해 핸들을 급히 꺾었다고 주장합니다. 박 씨의 주장처럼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으면 차량이 사고 당시처럼 교각에 충돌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 실제 사고 현장과 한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교각을 받은 위치가 예, 우측 라이트 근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동을 하면서 들어갈 때 그 운동량에 의해서 차는 시계 방향으로 돌 확률이 높고요. 약 백오십 도 이상 거의 반대 방향으로 차가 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장 사진 속 사고 차량은 시뮬레이션과는 달리 육십 도를 채 돌지 못한 상태로 멈춰섰습니다. 박 씨의 주장대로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렸다면 사진 속 사고 차량과 같은 모습으로 멈추진 않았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고 당시 차의 속도는 얼마나 됐을까?
자동차 기술연구소에서는 사고 차량과 연식까지 똑같은 동일 차종으로 충돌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내외에서 충돌하고 나서의 모습이거든요. 사고 순간에는 상당히 예, 무슨 폭발물이 터지는 것처럼 상당히 그걸 볼 수 있는데, 범퍼나 본네트, 뭐 특히 펜더라든지 이런 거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사고 차량과 가장 비슷한 형태로 파손된 차량의 충돌 당시의 속도는 시속 이십칠 킬로미터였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내외에서는 대체적으로 볼 때 이 대퇴부의 머리, 이 무릎이라든지 이쪽에는 거의 상해가 없어요.
이 실험을 직접 지휘한 박인송 박사는 어떤 경위로 사고가 일어났든 이 정도 충격에 사람이 사망할 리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현민 씨는 목숨을 잃었을까?
그 범행을 하기 이전에 자기가 그 수면제를 한 삼십 알씩 처방을 받아가지고 어, 사용을 그 처남한테 마시게 하고 잠드니까 이제 한적한 곳에 가가지고 그리고 이제 미리 죽여놓고 차에 태워가지고 교각을 받았죠.
그런데 박도식을 둘러싼 믿기 어려운 얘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교통사고를 나서 같이 타고 있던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자기는 살았어요. 이런 일이 평생에 한 번 있기가 힘든데 세 번이나 평생에 세 번이 있었다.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얘기는 십팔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가족은 저녁 식사를 마치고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교차로에 진입한 순간 사고가 났습니다. 조수석 쪽에 충격이 컸습니다.
좌회전하는 차가 저를 죽이고 신고를 알고 있어요.
상대방의 신호위반이었고.
애들은 저를 두고
아내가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제보자는 사고가 일어나기 바로 몇 시간 전 부부를 만났다고 합니다.
식사를 하고 밖에 나와서 담배를 한 대 피는데 아무래도 형수를 죽여야겠다. 너가 날 도와줘야 되겠다.
몇 차례 실랑이 끝에 제안을 거절하고 먼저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후배 배 씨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결국 형수는 자신이 처리했다는 섬뜩한 보고였습니다.
나한테 하라는 거구나 이렇게 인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가 안으로 들어가서 그 뒤에 뒷좌석에 타서 그 조수석에 앉아있는 형수를 목졸라 살해했죠.
박도식의 아내를 살해한 뒤 후배 배 씨는 자신의 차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두 시간 뒤 그들은 바로 그 교차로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요. 그 삼거리 교차로에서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하는 형식이고 씨는 직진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하고 충격, 그래서 교통사고를 일으켰죠.
그날의 계획은 상당한 공을 들여 준비된 걸로 보입니다. 작업용 차량은 중고차 매매업을 하던 박도식이 직접 구입해 넘긴 것이었습니다. 서류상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돌려놓는 치밀함도 잊지 않았습니다. 사고 가해자인 배 씨를 구속시킨 것도 계산된 행동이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수감 생활을 했었고요. 한 한 달 정도 수감 생활을 하다가 일 심에서 씨랑 합의를 하는 형식으로 법정에 합의서가 제출이 됐어요.
덕분에 남편인 그는 수사 초기 경찰의 관심을 여유 있게 따돌릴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내가 사망한 뒤 박씨 집안에서는 두 번의 장례식이 더 있었습니다. 구십팔 년 박 씨와 거래처에 갔던 친동생 도진 씨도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우합류 도로에서 박 씨 형제의 차가 우회전 대신 직진을 하면서 중앙선을 침범했습니다. 이때에도 동생은 현장에서 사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처리되는데 이 사진 같은 경우 보면은 그 당시에 사망 사건이라서 직접적인 게 아니라 어, 진행을 못했는데 그 사람 사고 발생 당시에 어, 일 차 병원으로 본인이 갔다가 병원을 전부 다 옮겼습니다.
세 번의 사고와 세 번의 장례식, 그 사이에서 묘한 공통점도 찾아냈습니다.
곧바로 옮겼고 피해자들을 전부 다 화장 장례를 화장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본인이 직접적으로 장례식장 다니면서 음, 개입을 하고 가족들과의 마찰도 음, 그 뿌리치고 어, 화장을 했다는 점.
첫 번째 아내와 친동생, 그리고 재혼한 처의 남동생까지 모두 갑작스럽게 사망했고 의문은 풀리지 않은 채 남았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아내가 사망한 직후부터 박 씨가 상당한 현금을 손에 넣었다는 첩보가 입수됐습니다.
상당한 그 액수의 보험금을 탄 거로 얘기를 들었고, 그 다음에 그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 만에 지금 현재 그 처하고 결혼을 해서 거주지 옮긴 아파트를 그 당시 그 보험금으로 구입한 게 아닌가 하는 추정을 했었습니다.
과거 박도식이 죽은 아내의 보험금으로 차를 바꾸고 집을 샀다는 겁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아내 앞으로는 마땅한 보험 하나 가입된 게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밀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죽은 아내가 아닌 가해 차량을 몬 공범 배 씨 앞으로 보험이 가입돼 있었던 겁니다. 교통사고를 냈을 때 거액의 합의금을 지급해주던 운전자 보험이었습니다. 구십육 년 당시 배 씨 앞으로 일억 이천여만 원이 지급이 됐고 이 돈 중 상당수가 박도식에게 다시 넘어갔을 것이란 추정입니다.
가 어차피 가해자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차도 이 가 제공을 해주고 보험 번호가 들어준 걸로 상당히 준비를 한 거지.
동생과 처남의 경우에는 가입된 보험이 있었지만 돈을 지급받을 상속권이 박도식에게는 없었습니다.
박 씨는 이 돈을 손에 넣을 다른 방법을 시도합니다.
동생 앞으로 보험금도 본인이 가입을 했고, 그 보험금도 실질적으로 본인이 다 수령을 하려다가 동생의 그 처가 쪽에서 그거를 확인을 해가지고 지불 중지시키는 바람에 당시 동생의 보험금은 본인이 직접 다 수령을 하지 못했습니다.
처남이 죽은 뒤에 박도식은 보험금을 타내려고 재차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보험금을 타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나는 보험 든 것도 몰랐어. 모르는데 엄마 이름이 들어가야 보상이 나오지? 그래서 안 나온대. 저기 저, 저 보험 들어서 탔단 말도 안 하고 어 보상이라고 하면서 일억 오천 나한테 지어준 그것뿐이야.
그렇게 해서 장모의 인감도장과 통장을 받아낸 뒤 박 씨가 가로챈 보험금은 십이억 원이 넘습니다.
몰랐으니까는 어, 믿고 이렇게 어? 이런 거 해주는구나 하고 그랬는데 내가 믿고 그 돈을 준다고 받아서 내가 썼으니까 그것이 내가 후회된다니까. 후회돼 내가.
수많은 정황 증거들이 확보됐지만 결정적인 증거들은 거의 다 사라진 뒤였습니다. 하지만 공범들의 잇따른 자백은 무엇보다 큰 압박이었을 겁니다.
많이 갈등이 생기네요. 제가 제 처 그런 게 집에 알려질까봐 가장 무서워하고 얼굴도 못 살겠고 그냥 죽겠어요.
결국 박도식은 첫 번째 아내를 살해한 사실을 시인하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음, 잘했어.
전 죽이지 않았습니다.
누가 그랬어?
제가 시킨 적도
진술을 완전히 뒤집는 데 불과 몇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일은 한 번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럼 내가 그래서 일단 화장실에 갔어요. 같이 갔는데 자기가 하는 말이 나한테 이래. 저는 이제 끝났지요. 그래. 뭐가 끝났는데. 사실대로 얘기할게요. 이래. 그러면서 사실은 내 건다. 내가 한 짓이다. 어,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그러면 가서 사무실 들어가자 하니까 그때서야 또 이렇게 아, 동생은 아니다. 다른 거는 다 맞는데 동생은 안 그랬다.
어떤 증거 앞에서도 그는 긴장하거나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형사들에겐 틈나는 대로 협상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큰건 하나 하셨잖아요. 정말 시원하게 믿고 저를 만나게 해주시네요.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아내 살인건을 그는 협상의 카드로 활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통제하고 게임을 하는 거죠.
가장 그 능수능란한, 예. 보통 보면 사이코패식한 이런 이제 그 범죄자들, 예. 그런 사람들은 조사 과정에서조차 예. 이제 주도권을 뺏기고 싶어 하지 않죠, 경찰에게.
박도식이 검거된 직후 면담한 프로파일러는 그에 대해 이렇게 평가합니다.
목표에 따라서 거짓말을 참 잘하는, 그 상황을 모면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상황적인 행동들이 좀 두드러졌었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이런 분석이 나온 걸까? 면담 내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고통을 호소합니다.
숨을 못 쉬겠다. 토할 것 같아. 진짜 하지도 않은 걸 갖다가 나한테 얘기하고 하는데 내가 증명할 길이 없잖아요.
뭐 요즘에 거짓말 탐지기라는 것도 있고.
지금 녹화되고 있지?
모르겠어요.
너무 억울해 심장이 터질 것 같다던 박도식. 갑자기 일어나 서성이는가 싶더니 잠시 후 벽을 잡으며 휘청하고 쓰러집니다. 몹시 아프다고 했습니다.
여기 앉아 계세요. 이쪽에 앉아 계세요. 왜, 왜 여기 앉, 앉기?
이거 완전 쇼로 보이네요. 뭐 나는 원래 착한 사람이다라는 말을 스스로 하면서 그렇게 눈물을 이끌어내고 뭐 그렇게 가지고 지금 결국은 원하는 대로 일단 크리티컬한 질문을 멈추었잖아요. 예, 그렇게 만든 거죠, 지금.
공정식 교수는 박도식에 대해 취합된 모든 자료를 토대로 흔히 사이코패스 진단표로 불리는 피씨엘알 평가서를 작성했습니다.
이십육 점이 나왔어요. 사이코패스 진단 기준의 어, 최점수가 이십오 점이거든요. 그러면 사이코패스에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의 진술 과정을 통해 드러난 죄책감 없고 무책임한 태도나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성격, 병적인 거짓말을 하는 점 등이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특징으로 꼽혔습니다. 특이한 건 유영철이나 정남규 같은 다른 연쇄 살인범들이 갖는 충동적이고 폭력적인 성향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만 그에게선 이들에게는 없는 눈에 띄는 특징이 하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신이 한 범행을 은폐하는 데서는 매우 체계적으로 치밀하게 준비하는 사람이고 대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행동 통제력이 부족하거나 충동적으로 범행을 하는 사이코패스들보다 오히려 잡기 어려운 그런 범죄자입니다.
법정에선 박도식은 마지막에 이르러 아내와 처남에 대한 두 건의 살인과 내연녀 남편에 대한 살해미수 혐의를 시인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친동생만큼은 결코 죽이지 않았다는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런데 차량의 손상 형태나 멈춰선 위치와 방향까지 고려한 뒤 내린 분석은 믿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운전자가 운전을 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해야죠. 운전 행위가 없다고 보는 거죠. 거기 앉아는 있었다. 앉아있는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발로 밟고는 있는 거죠.
차가 충돌하기까지 브레이크는 물론 핸들 조작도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날 운전대엔 분명 동생이 앉아 있었고 차는 돌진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 사고가 난 길은 길고 짧은 직선 구간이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옆에서 발을 뻗어 가속 페달만 밟아줬다면 죽은 자의 운전도 가능한 시나리오가 됩니다. 동생만큼은 죽이지 않았다는 마지막 항변은 과연 진실일까? 박도식, 그의 대답이 듣고 싶었습니다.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방송국 기자인가 아니면 피디인가. 나도 광고했던 사람인데 방송 쪽에 있는 사람들 웬만해서 다 알고. 아, 이 한마디만. 이 사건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어요.
뭐가 잘못됐어요?
그냥 억울합니다. 억울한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잠시만요. 억울하다 말씀이신 거죠?
<laughs>